안녕하세요, 스마트컴 까루입니다. 요번에 소개해드릴 피씨는 바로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 와, 디아블로 투를 한 게 제가 아마 고등학교 때 수업 땡땡이 치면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자, 요번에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 유튜버 FBI 멀더님께서 추천해주시는 추천 견적이에요. 추천 견적은 총 두 가지로 나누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두 종류의 피씨를 가지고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이 원활하게 돌아가는지를 플레이 해볼 건데요. 첫 번째로는 카우랑 발, 솔풀방, 두 번째는 발, 풀방, 세 번째는 카우, 풀방. 정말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이 원활하게 돌아가는지 제가 직접 프레임 테스트를 해볼 거거든요. 자, 다 같이 한번 지켜보러 go go!
첫 번째 가성비 피씨 견적입니다. 씨피유는 오천육백, 램은 십육 기가, 메인보드는 에이수스 프라임 에이오이공 엠케이, 그래픽카드는 라데온 알엑스 오팔공이며 에스에스디는 엔브이엠이 이백오십육 기가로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을 플레이하기 위한 가성비 조합입니다.
가성비 피씨 카우방을 한번 돌아볼게요. 프레임은 지금 구십 프레임을 계속 넘고 있고요. 백 프레임도 넘어가고 있고, 자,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그렇지, 거대 부전 먹고. 자, 계속, 어, 보시면은 프레임이 지금 드랍이 되지 않고 구십 프레임 이상으로 계속 유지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아, 카우방 오랜만에 하네. 모니터는 풀에이치디고 옵션은 매우 낮은 옵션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정도면 뭐 충분하죠. 보통 가성비 피씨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 모니터 옵션이 풀에이치디에 뭐 육십 헤르츠 요 정도가 되시기 때문에 솔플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프레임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알, 어, 바알 한번 잡으러 가볼게요. 지금 바알방에서도 백 프레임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죠. 백십 프레임도 나오고 있고, 지금 솔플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 백 프레임 이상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발 솔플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이제 구십 프레임으로 내려갔네요. 어, 그래도 풀에이치디 육십 프레임을 사용하시는 모니터에서는 프레임이 전혀 문제되지 않는, 어, 플레이 상황입니다. 지금 제가 플레이하고 있는 것도 굉장히 부드러워요. 전혀 지장 없고요. 렉이 걸린다던가 하는 느낌은 전혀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몹이 많이 젠이 됐을 때는 팔십 프레임까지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도 뭐 밀리거나 끊긴다라는 느낌은 전혀 받지를 못하고 있고요. 지금 팔십 프레임 이하로는 떨어지지 않고 있네요.
어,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를 사용하시더라도, 어, 충분히 즐기실 수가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육십 헤르츠 이상만 되면 솔직히, 어, 게임을 플레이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거든요. 지금 팔십 프레임 이상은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플레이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자, 바알 솔풀 영상이었습니다. 어, 바알 풀방, 일 번 피씨 바알 풀방 영상이고요. 팔십 프레임대로 떨어졌고요. 풀방입니다. 지금 칠십오, 칠십오 프레임까지는 드랍을 하네요. 육십 프레임 이상만 나오면 전혀 플레이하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가성비 피씨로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을 즐기실 분들은, 어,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프레임은 칠십 프레임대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네요. 이 정도면 충분하겠죠, 여러분들. 충분히, 어, 가성비 피씨로 가볍게 즐기실 분들은 충분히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가성비 피씨 카우풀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카우풀방 프레임은 현재 팔십 프레임 정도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어, 이 정도면 부드럽고요. 지금 전혀 플레이하는데 지장이 없고요. 가볍게, 가볍게 디알을 좀 즐겨보고 싶으신 분들은 일 번 피씨가 최선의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어, 프레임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어요. 카우풀방에서도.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 FBI 멀더님 추천 피씨 일 번 피씨 가성비 피씨의 카우풀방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소들이 많이 몰려와도 보통 유지되는 게 구십 프레임 이상대를 유지하니까 플레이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겠네요, 제가 보기에는. 자, 이렇게 첫 번째 피씨를 살펴보고 왔고요. 이번에는 이 두 번째는 FBI 멀더님께서 강추하는 피씨예요. 강추하는 피씨. 자, 두 번째 피씨도 우리 프레임을 한번 살펴보러 고! 고!
두 번째 강추 피씨 견적입니다. 씨피유와 램, 메인보드는 동일하며 그래픽카드에서 라데온 알엑스 칠천육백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에스에스디도 엔브이엠이 오백 기가로 업그레이드 됐으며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을 원활하게 플레이하기 적합한 조합입니다.
자, 이번에 FBI 멀더님이 강추하는 피씨, 두 번째 피씨 솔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지금 이렇게 높음 옵션 돼 있고요. 어, 수직 동기화는, 어, 프레임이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보려고, 어, 해제를 했습니다. 솔풀 카오방 이 번 피씨 플레이 영상이고요. 이건 뭐 지금 프레임이 백 프레임대 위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옵션도 높여 있는 상황에서 이 정도 프레임 유지를 하고 있다라는 건 전혀 플레이하는데 지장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바알 한번 잡으러 가봐야죠. 바알 솔풀. 지금 프레임은 뭐 백팔십 프레임대가 나오고 있네요. 백팔십 프레임대가 나오고 있고요. 어, 플레이하는 데는 전혀 뭐 지장이 없겠죠. 백사십사 프레임 이상만 유지가 돼도 보통 이제 쓰시는 모니터가 백사십사 프레임이기 때문에 전혀 플레이하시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몹이 많이 젠될 때는 가끔 백삼십까지도 내려가긴 하는데 전혀 문제가 되고 있지 않은 상황이고요. FBI 멀더님이 강추하는 이 번 피씨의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이 번 피씨 바알 풀방 영상입니다. 바알 풀방. 어, 프레임은 뭐 보시고 계시겠지만 백사십사 이상은 계속 유지가 되고 있죠. 플레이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스킬이 많이 써지고 있을 때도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마법을 쓰면 잠깐 백십 프레임대로 내려가기도 하지만 전혀 렉이 걸리거나 하고 있진 않아요. 그래서 플레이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말보다는 영상에 나와 있는 프레임을 보시면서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FBI 멀더님 추천 이 번 피씨입니다. 프레임이 구십 프레임대, 지금 카우 소들도 많이 나오고 어, 마법 이펙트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백 프레임대 혹은 구십 프레임대가 유지가 되고 있는데요. 요건 옵션 타입을 조금 하셔도 상관없으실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밀리거나 하고 있진 않아요. 지금 끊기거나 하는 현상은 없기 때문에 플레이 하시는 데는 어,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예, 요 정도 보여드리면 어느 정도인지 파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렇게 두 번째 FBI 멀더님께서 추천해 주신 견적을 같이 살펴봤는데요. 요 정도면은 디아투 레저렉션 즐기기에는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나는 좀 라이트하게 즐기고 싶으면 아까 보여드렸던 첫 번째 가성비 피씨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래도 나 요번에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 너무 마음에 들어서 좀 열심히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견적 Let's Let's go 가자! 하단의 링크로 두 가지 피씨를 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유튜브 영상 설명란에도 링크를 넣어 드릴 테니까요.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을 제대로 즐겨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 방문을 하셔가지고 이벤트 특가의 혜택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안녕!